안녕하세요, 소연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집게핀으로 반묶음하는 영상 요청해주셔가지고 준비해보았습니다. 준비물은 각자 모량에 맞는 집게핀을 저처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침 저희 샵에서 판매하는 집게들이 많아서 크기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집게로 반묶음 하실 때 이렇게 큰 대왕 집게핀은 사실 반묶음 할 때는 정말 안 맞거든요. 이거 정말 제 얼굴 큰 편인데도 이렇게 제 얼굴만 해요. 이게 보통 사이즈, 이건 완전 대왕 집게. 보통 저희는 요걸로 써주시면 돼요. 요거 이제 요런 것도 괜찮고 요런 거 반절짜리. 이거는 조금 크긴 해요. 이건 좀 크긴 한데 이게 어디가 큰 거냐면은 이렇게 비교해봤을 때 여기는 좁고 여기는 엄청 넓잖아요. 이건 반묶음하기 적당하고 이거는 살짝 크긴 한데 괜찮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모량이 많으신 분들은 요거 쓸만해요. 자, 여러분 집게를 나는 뭘로 찝겠다라고 선택을 하셨나요? 이번에는 한번 이 대왕 집게핀으로 머리를 찝어볼게요. 머리 찝는 거 알려드릴 건데 머리 찝을 때는 여기 사이드 조금 잡고 여기 사이드 조금 잡고 여기 백은 모량이 많으면은 많이 안 잡는 게 좋으세요. 이게 양쪽만 잡고 모았으면은 손으로 감아서 탁 찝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대왕 집게핀으로 찝으니까 엄청 크죠? 엄청 커요. 그래서 이거는 반묶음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 이거는 기본 집게핀이거든요. 기본 집게핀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이드 잡고 여기도 사이드 잡고
여러분 이번에는 이렇게 모량이 저보다 훨씬 많은 사람한테 집게를 한번 찝어볼게요. 여기 사이드 쪽 부분 위로 가져오시는데 반묶음 한다고 해서 반절 다 타는 게 아니라 집게로 다 찝으려면은 여기 사이드만 좀 가져와가지고 찝어도 훨씬 이쁘겠죠?
한 바퀴, 두 바퀴. 이게 밑에 속에서
여기서 더 예뻐 보이려면은 여기 밑에 나와 있는 부분 아이롱으로 드라이 넣어주면 되는데 여러분, 그리고 뒤에서 아까 꼬리 빠졌던 부분 있잖아요. 아이롱으로 한번 살짝만 잡아주세요. 왜냐면은 이렇게 앞으로 머리 다 꺼냈을 때 이 머리가 삑 서 있으면은 진짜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오늘 룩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치?
응. 이렇게 집게 찌르는 거랑 집게 고르는 거, 그 다음에 밑에 스타일링 하는 것까지 여러분께 알려드려봤는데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꼭 요청을 해주시면은 바로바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네?
빨리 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다시 해, 다시. 빨리, 빨리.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빨리. 아, 그렇게 하지 말고. 다시.
구독,
<laughs> 다시! <laughs> 다시.
구독과 좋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